이 세상은 돈이 계급인 사회가 되었다.
모두 숙제해왔니? 뭐, 모두 다 못해왔다고. 리코하고 키트는 백 대. 크랭크는 선생님이랑 공부하자.
이건 불공평해요.
여긴 돈이 계급이다. 크랭크님은 부잣집 아들이잖니.
학교가 끝난 후
야, 괜찮아?
아니, 이건 불공평해.
후아 이 거지들, 돈도 없는 주제에 내가 너희 둘을 노예로 안 만든 거에나 감사해.
우리 시청자한테 돈을 빌리는 거 어때?
좋아. 시청자분들 구독과 좋아요로 크랭크를 복수할 수 있게 해주세요. 이제 돈이 십억 원이 됐어.
에휴 이 거지들아.
아니, 나는 이제 십억 원이야. 이제 너가 거지야.
아니 어떻게 한 거지?
우리 시청자들 덕분이라고.
우리는 간다. 이제 편안히 쉴 수 있겠다.
가진 돈 다 내놔.
아, 어떻게 내 돈이 영 원이 됐어?
구독을 눌러 키트를 도와주세요. 구독 대포가 발사됩니다.
자.
휴, 정말 다행이야.
거지 키트 왔는가?
아니요, 전 이제 십억에 돈이 있습니다.
아, 아니 이럴 수가. 제발 용서해주세요, 키트님.
너는 학생을 차별한 죄로 구독 한 개 당 두 대 맞는다.
아, 아니 이럴 수가.
으악 살려줘.
도대체 무슨 일이야?
지금 리코가 군대를 보내 주민들을 괴롭히고 있어.
이런, 내가 가봐야겠어. 리코 이게 뭐 하는 짓이야?
나는 그때 복권에 당첨되어 일조 원을 얻었다. 그 돈으로 세상을 복수할 것이다.
으악, 제발 살려줘.
이거는 내가 알던 리코가 아니야.
긴급 속보입니다. 이제부터 돈으로 기술을 배울 수 있다고 합니다.
그래, 천만 원짜리 스킬, 기습. 그 선생님을 구했어.
아니, 뭐 하는 거야?
아니, 아무리 그래도 사람을 고문시키는 거는 용서 못해.
키티야, 정말 고마워.
나는 일조 원이야 백억짜리 레이저포 발사.
나 이대로는 리코를 막지 못해.
걱정 마라. 내가 이만큼 돈을 줄 테니 당신에게 일경원을 드리죠.
이제 돈이 충분해. 백조 원 스킬 잠금 해제.
아, 아니 어떻게 한 거야?
각성술이다. 마법진 봉인술.
나 너무 세.
쓰러졌군. 빨리 리코의 돈을 뺐어.
네, 일단은 알겠습니다.
도대체 무슨 일이지?
리코가 돌아왔잖아. 리코 괜찮아?
제가 알려드리겠습니다. 만약 가진 돈이 일조 원이 넘으면 대부분의 사람들은 흑화하죠. 인간의 욕심은 끝이 없으니까요. 하지만 저는 일경원까지는 버팁니다. 키트님은 선택받은 자여서 무한대로 버텨낼 수 있죠. 돈의 계급을 만든 사람을 무찔러 주세요, 키트님. 바로 돈이 계급인 세상을 만든 사람은 저입니다.
기술이다.
내, 내 돈이 없어졌어.
후하하, 이런 순진한 놈, 너 덕분에 전설의 기술을 쓸 수 있겠어. 마법진 봉인해제. 돈이 계급인 세상이여 일어서라. 돈의 유혹이다.
이걸로 어쩌겠단 거지?
너 돈을 위해서 싸운다.
뭐, 뭐야?
내 전재산 십억을 사용한다. 바이러스 발사.
보호막 생성. 휴, 다행인걸. 키트 너가 꼭 이 세계를 구해줘. 천억 스킬 잠금 해제, 대폭발, 헛거 히어로.
자, 그럼.
이제 키트 너가 여길 구해줘.
그래, 알겠어, 리코.
돈도 없는 주제에 나를 이겨봐라.
제발 여러분들 제가 이길 수 있게 돈을 주세요.
키트에게 돈을 주세요.
이제 나의 돈이 천회가 되었어. 이래 스킬 잠금 해제. 궁극 신의 펀치.
저한테 이런 건 안 통합니다. 그럼 이제 내 차례인가? 궁극의 힘이여 일어나라. 일무량 대수 스킬, 돈의 계급.
이게 무슨 스킬이야?
키트 너에게 명하노라. 하위 계급을 너한테 주마. 이 세상의 룰대로 너는 나에게 복종한다.
야, 안 돼. 내, 내 힘이. 펭님의 말에 복종한다.
이런 큰일 났군. 내가 나서야겠어.